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로 사십삼 절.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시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산에서 내려오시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어, 이 누가복음 구 장은 어, 변화산에서의 주님과 또 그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어, 변화산에 올라가신 예수님, 음, 그리고 어, 변화산에 함께 올라갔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어, 이 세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이 그 변화산에서 내려오셨던 이야기, 어, 내려오셔서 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와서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내쫓으시면서 어, 일어났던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산 위에서와 산 아래서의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도, 특히 우리 믿음의 여정 위에서도 산 위에서와 산 아래서의 우리의 영적인 삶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변화산 위에서의 거룩한 영광과 충만함을 누렸지만, 또 그들이 산 아래 내려왔을 때 그들이 싸워야 될 영적인 많은 문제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저는 오늘 산 위에서 그리스도와 함께했던 그들의 영광과 또 그들이 산 아래 내려와서 그들이 이겨야 될 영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날마다 때마다 우리에게도 산 위에서의 영광과 또 산 아래서 여전히 우리가 이기고 해결해야 될 영적인 문제들 앞에서 어떻게 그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지, 왜 우리에게 영적인, 특별히 영의 충만함, 또 그 충만함은 무엇으로 우리가 누리고 갈 수 있는지 오늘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도 산 위에서와 또 산 아래서의 주의 놀라운 영광과 권능을 동일하게 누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산에 올라갔습니다. 자, 우리 함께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한 절씩 한번 교독해 봅니다. 이십팔 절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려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아멘. 먼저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려 산에 올라가셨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어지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것을 변화산의 기적, 또 변화산의 어떤 거룩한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올라갔을 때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데 이제 영적인 충만함에 들어가자 그들이 예수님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좌우편에 모세와 또 엘리야가 함께 보이면서 영적인 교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베드로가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 셋을 짓고 우리가 여기에 거합시다. 여기 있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럽니다. 어, 우리들에게도 어, 이렇게 어, 어떤 어, 영적인 충만함 또 거룩함을 누리는 어떤 영적인 체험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주를 예배할 때 우리에게 이런 영적인 깊은 체험들이 있습니다. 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 그러나 우리의 삶은 여기에만 머물 수 없다는 거예요. 어, 어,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에 여기서 주를 찬양하고 또 뜨겁게 기도하면서 어떤 영적인 충만함을 누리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언제나 이곳에서 이렇게만 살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죠? 어, 오늘도 하루 우리는 저 산 아래와 같은 삶의 현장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어, 그곳에서도 여전히 우리가 이런 영적인 능력들을 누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음, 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어, 산 위에서만 머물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산 위에서만 머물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의 세상이 산 위에서만 있지 않다는 거죠. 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산 아래의 삶에 우리의 현실이 반드시 있고, 그곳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주의 권능으로 어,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어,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우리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의 본문을 교독합니다. 삼십칠 절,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아멘.
아멘.
이제 산에서 내려오시더라 그랬습니다. 아, 아마 뭐 어, 베드로도 그랬죠. 정말 산 위에서 얼마나 황홀하고 또 영적으로 충만하였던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 그냥 초막을 짓고 여기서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자 주님이 아니다, 아, 우리가 다시 산 아래로 내려가야 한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산에서 내려오셨더라 그랬어요. 그러자 그들을 맞이고 있는 것은 어, 이제 아우성과 또 고통과 또 문제투성이, 그리고 특별히 산 아래에서는 어, 귀신으로부터 고통받는 많은 현실들이 있다는 거지요. 어, 어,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은 어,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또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도 나옵니다. 어, 뭐 조금씩 내용은 달라요, 그죠? 음, 예를 들면 그 아들이 어, 물속에도 들어가고 불 속에도 들어가더라. 바로 그 사람의 이야기거든요. 어, 음, 그래서 어, 그 아버지가 어, 이 아들이 예, 간질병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지만은 아이가 낫지를 않아서 소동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 그 사람도 고통스럽고 어, 그 아이를 고치지 못하여 어, 그 제자들이, 그 아홉의 제자들이 얼마나 그 문제를 가지고 곤고해하고 있는지 소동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어, 이제 그들이 산 위에서는 거룩한 영광 가운데, 야, 우리가 정말 모세도 보고 엘리야도 보고 어, 이런 어떤 어, 영적인 어, 충만함에 그냥 머물렀으면 참 좋겠다. 근데 똑같은 사람이에요. 주님을 모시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산 아래서의 맞이하는 현실은 그들과 상관없이, 예, 고통이 있고, 음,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특별히 이런 귀신들로 인한 고통이 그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죠? 어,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삶의 현실은 우리가, 그죠? 어, 어떤 영적인 체험을 했다고 해서 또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천 년 전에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안에는 여전히 음, 그런 고통이 있고 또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어떤 큰 어려움 속에 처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내가 기도를 많이 하는데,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냐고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있어도 문제는 있어요, 여러분. 어. 그 문제에 여러분이 꼭 어, 우리가 분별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마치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산 아래서는 언제나 이런 문제들로 인하여 우리는 고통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것이 고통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아이에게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귀신이 나가자 그 시로 그 아이가 깨끗하게 되더라는 거죠. 깨끗하게 되더라. <clears throat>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은 그냥 여기서 끝나고 맙니다. 근데 귀신이 떠나가고 났더라. 그런데 마가복음에는 보면 제자들에게 물음이 있어요. 이제 그들이 다 돌아가고 나서 그들에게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세 번째로 정말 오늘 보고 싶은 본문의 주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능력이 없습니다. 자, 우리 똑같은 사건을 마가복음에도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이거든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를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합니다. 이십팔 절 제가 봉독합니다. 어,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어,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는 그 아들을 위하여 어, 아무리 애쓰고 어, 수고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데 어, 그래서 우리는 어찌하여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아, 그러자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 이런 종류는 뭡니까? 귀신, 이런 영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산 위에서와 산 아래에서의 삶이 다르지만 우리는 산 위에 있든지 산 아래에 있든지 동일하게 주의 영광을 누리는 놀라운 능력은 오직 기도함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산 아래에서의 삶은 우리와 상관없이 늘 이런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전쟁터에서 영적인 전쟁에 이기는 길은 다른, 다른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오직 기도 외에는, 그러니까 다른 것으로는 이런 영적인 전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다른 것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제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자꾸만 산 위에서만 있으려 그래요. 예를 들면 옛날에 우리가 그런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냥 기도원이 좋다고 그냥 기도원에서만 늘 올라 거기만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은 그냥 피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현실은 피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이겨야 되는 거예요. 도피하는 거예요, 자꾸. 피하면 보지는 않을 수 있지만은 그런 문제가 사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보면 그냥 늘 그런 모임에 그냥 머물고 그런 곳에만 자꾸만 있고 그러면 마음이야 편하죠. 그래서 산 위에서만 그냥 안주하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우리는 산 아래에서도 여전히 주의 권능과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오늘 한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의 성전에 모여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할 때는 얼마나 우리 가운데 기쁨이 충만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제 각자 하루도 오늘 삶의 자리에 돌아가면 우리가 원치 않고 생각지 않은 여러 가지 어려움 앞에 직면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그런 문제 앞에 때로는 우리가 곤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치 아버지처럼 아, 내 아들이 간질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문제의 배후에는 아, 이런 악한 영들의 역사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그런 악한 세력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넘어지는지 몰라요. 어, 내 아들은 간질병이에요. 간질병이에요. 그저 인간의 문제를 어떤 육적이고 혼적인 것으로만 보고 거기에 아무리 매달려 보세요. 마치 수고하고 애쓰는 제자들처럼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알든지 모르든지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함으로 오늘도 산 아래서 우리 삶의 고통과 고난들을 능히 이기는 능력 있는 성도들이 되길 바래요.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는 문제를 피하지 마시고요, 문제를 이기고 대적하고 승리하고 주의 권능과 능력이 나타나는 산 아래서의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